카이스트 아트앤테크놀로지 센터의 센터장을 맡고 있고 미디어 아티스트 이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들 집중해서 이렇게 발표해 주시고 듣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인상적이었고요. 가을밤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아니었나. 저는 이렇게 달빛 보면서 되게 좋았어요. 한국의 국립현대미술관이나 한국의 작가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어떤 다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시간들이 훨씬 가치 있고 멋있는 일이죠. 네. 위로와 격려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술가들한테도 그렇고 감상자한테도 그렇고 기술 자체를 너무 두려워하거나 겁내하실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장난감을 마치 사용하는 것처럼 즐겁게 사용해 가시면서 이렇게 시대를 좀 맞이해 가보는 것도 창작자한테 되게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AI를 사용하는 사용자와 AI 예술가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똑같은 언어를 쓰는 것이지만 어떤 것은 시가 되고 어떤 것은 그냥 글자의 나열에 불과한 것처럼 시가 예술이 되는 이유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